이 섬유 유연제 회사비 그 방향제나 행, 그 향기 나는 거 만드는 회사. 여기 마동에서 자꾸 뭐 만드는데? 저 냄새는 내가 안 써본 향기 냄새인데 다른 섬유 유연제 또 바꾸나 본데? 대순 진리회에서 그런 분말가루를 주는 거야? 가짜를 만들으라고? 그래서 남들이 버린 재활용통 가져다가 담고서 마개 막는 거야? 헹굼세제는 안 막혀 있잖아. 통에다가 담아놓고 뚜껑 닫고 남들은 상자 깨끗하게 버리니까 그 상자 주워다가 재포장해서 운송장 가짜로 찍어가지고 배달하는 거야? 어? 그렇게 세제를 만들어서 파는 거야? 사람들이 종이 박스 버릴 때 보통 다 깨끗하게 버리잖아. 그 박스 주워다가 통에다가 가짜 생, 생, 뭐야, 가짜 섬유 유연제, 가짜 세제 담아가지고 바꿔치기 하고 파는 거야? 아, 나 진짜 너무 짜증나서 그래. 보증금 주면 나간대잖아. 아, 나 진짜 지겨워. 이거 지금 법원 자체를 얘들이 갖고 장난친다는 거야. 어? 윤석열로 뭐하는 애새끼야? 어? 나라를 이렇게 다 말아먹을 거야? 이봐 홍세훈, 돈 줘, 나갈게. 그리고 주민센터, 어? 여기 강은지 주소가 왜 있어? 어? 나 주거급여 받는 사람이야. 여기 부동산 거래신고도 되어 있어. 소액 임차인이야. 강원대 로스쿨 국이 진짜야. 너네 조회 다 해봤잖아. 안영준은 이제 원주 가가지고 사기치려고 거, 법무법인 수도 원주 지점으로 뜨냐? 어? 법무법인 수도 부산 지점은 어디 갔어? 그 뭐 홍세훈 그 위임장은 또 누가 냈어? 아니 나는 나 혼자 해. 내가 할 말은 답변서 최초 등록 다 되어 있잖아. 정상적인 판 사람은 그거 소장 각하했어야 정상이야. 소장 각하 못, 못했다 쳐도 청구 기각이 나와. 계약서도 볼 줄 몰라? 여기 계약 작년 유월에 했어.
작년 유월에 계약했다고. 현재 계약 기간 중에 계약이 파기된 거잖아. 그러니까 보증금 내놔야 내가 얼른 나가지. 그래서 나는 그냥 내 보증금 다 없어질 때까지 여기 있으려고 그래. 니네가 보증금을 안 주니까. 나도 그 돈을 받아야 나가지. 그래서 내년 시월 십일일 돼야 내 돈이 다 사라져, 보증금이. 어? 니네가 보증금을 빨리 주면 나는 빨리 나가는 거고, 보증금을 안 주면 보증금 다 사라지는 날까지 여기 있을 거야. 보증금 내놔, 임대인 홍세훈.
일 에이 등급 원유로 더 깨끗하게.
얘 판사 새끼야. 판사년이냐, 판사 새끼냐? 어?
일 등급으로
얘 가짜야. 잘라.
플러스 우유로
소장도 읽을 줄 모르고 뭘 판단할 능력이 없어. 초, 소각하잖아. 그 계약서 봐봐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부터 시작이잖아. 월세 지급일이 십이일이야. 그 십팔은 또 뭔데 청구, 청구 원인, 청구 취지에.
노란 원유가 꼼꼼한
해킹해서 컴퓨터도 문 열게 막아놨어. 뭐 하는 거야. 그래서 난 어차피 내가 할 말 처음에 다 등록해놨어. 돈 내놔 나가게. 보증금도 안 준 상태에서 그런 소장이 어떻게 들어가. 돈을 받았을 때나 들어가는 거지. 소송의 소자도 모르는 애송이들이 부산을 다 망치고 있어.
일 등급으로 더 건강하게.
아, 이거 완전 정신병자 집단이야 여기 전부 다. 돈이나 줘 나가게. 내 돈 내놓으라고. 임대훈, 홍세훈.